그래, 그래서 일부러 일찍 온 거야.
아, 엄청 추울 줄 알았는데.
내가 홍주 넌 내 무조건 내 말만 들으라고, 내 말만.
아, 저 어저께 아니 날씨 보고 안녕하세요.
날씨 보고야 이게 남편 아니야? 어제 엄청 추웠어.
아예
다고.
비밀 훈련, 뭔 비밀 훈련이야. 쪽팔리게 이제 파워 나온 게 스마트로.
어제 33여서는 포기했나?
안 가졌어. 바람 많이 나 전화 왔어.
아, 바람 온다고? 위험하다고?
어제 그런 금성 프로비네 그냥.
3.3 374마력.
3.3 374마력. <laughs> 영웅의 자부심 374마력.
야, 그 요즘에 downsizing이 인기인데 100이랑 3,300.
흔한 일이지만 홍수 형이 약간 아, 상처 입으신 것 같아요. 내가 계속 아니
왜?
달리기에 관심 생길 것 같은데
<laughs> 벌써부터 달리겠어?
아니 아 요즘 광고 달리기 해? 지금 나한테 이것까지 더 기다리게 할 셈이냐고.
이거 보급 나오냐 이거 라파?
이자까지 다 달라 그래야지. <laughs>
아니 그것들은 돈 모아놓고 이자만 받았어도.
여기서 보급 나와?
내가 이미 다 크로스 안 신어.
어? 크로스 누구 날아주나 봐. <laughs> 홍조 열심히 하고 다리잖아. 아이템 템 빨리 달라.
다리 그렇게 시렵더라.
야, 동네잔치가 뭐가 좀 하는 거 같다, 어찌? 선두선두한 것이.
아까 음악도 나오고.
오늘 내가 오늘 작품 하나 만들어 버릴 거야.
아,
야, 몰라, 몰라.
으로 예상됩니다. 선수분들 대회 참가하시기 전에 개인 안전과 건강을 위하여 충분히 몸을 풀고
너 어때, 너?
팀이나.
역시, 한 방에. 통나.
아, 이렇게 한 거구나.
<laughs> 야, 존나 웃겨.
야,
아,
<laughs> 김통나.
야,
홍주, 통나, 대장.
아, 그게 없어, 배고프가 갖고. 아, 어.
저쪽으로 가서 가져가.
아니
출자에 한해서 한 주간 순위가 정해진다는 점 다시 확인 2시에
아마 장성 드렸다고 하실 거야. 이거 이제 서랍 가방 말고 이 가방 두면 되는 거 아니에요?
가운데 세우고 있어.
이 찾아갑니다.
매우 만족, 지금. <laughs> 가방 매우 만족.
관련 없으시면
<laughs>
가방으로 오늘 차가리 입고 왔으니까 오늘 이거 5만 원짜리.
바로 귀가하지 마시고 다시 시상대에 모여주시고
5만원짜리, 5만원짜리, 매우 만족.
오늘 가방 오징어 먹방 안 하고.
추첨과 시상식에 참여.
이건 또 뭐하는 스타킹이야, 도대체. <laughs>
다 맞춰 입고 나왔어.
오, 일로 와봐. 필터 구경해 갖고 와봐, 일로 와봐. 사진 가져와봐, 빨리.
드래곤 버렸을 거야.
오.
드래곤 버렸을 거야.
우와, 미쳤네.
보라 울트라 찍고.
어? 여기 작아? 옷이 여기 작아 보인다. 타이밍. 야, 좋다.
야, 역시.
역시.
기별했습니다. <laughs>
아, 진짜 드래곤 보였나 보구나. 안장도 완전히.
뭐 이거 어떻게 살아? 그거 19에다가 케이블타이 묶어버려 그냥.
와.
뒤에 있다, 뒤에 뒤집어! 아니 진짜. 아 이게?
왜?
케이블타이 잘라버려야지.
아, 타이가 차에 있어? 차행했으면 있는데.
테레아버지한테 물어봐야겠다.
새로냐? 아니구나. 나랑 똑같이 하는구나.
아, 형님 저렇게 하신 거 아니에요?
아, 나도 그렇게 했어. 홍주의 참 맛있네.
가자.
가자! 이제 홍주 것도 쓰레기 줘, 쓰레기. 돈 버는 거 빼고는 다 못하고, 뭐, 홍주. <laughs> 돈 버는 것만 잘하고. <laughs>
뭔가 더 기능이 up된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래서 겨울 막 양말이랑 아까 그것도 다 아수스에서 산 게.
그런 거 없어. 아, 그거 있다더라.
그래.
그게 자기 봉카가?
뭔가
그거는 끝이래, 끝.
그게 끝판왕이래.
그렇게 좋다 그러더만요.
홍주야, 홍주야, 홍주야. <laughs> 어딘가 하나씩 있어야 돼.
아,
<laughs>
아까 우리 횡단보도 건너갖고 다리 건너로 걸어갈 거 아니면은 좌회전 할 거야?
아니, 저기 차회전. 왔다며. 왔다며, 왔다며.
잠깐만요, 여기서. 난 내가 크리처 갔을 때 타이어도 졸라 많이 넣고 바퀴도 겁나 많이 나서 튜블리스 오히려 참 편해.
게시판에다가 다 게시해 놓고 있다가 찾아갈 수 있도록 하고 맨 마지막에 저희가 2시에 세탁기하고 나머지 경품 일부 좀 좋은 거는 2시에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대피인데
치열한
야,
이런 거 두껍게 감고
경쟁보다는
몇 밀이야 이거?
아, 전기 대포 안 떨어지잖아.
사랑스러움을 사랑하는
이거는
이게
여러분들이
빨리 감아주라고.
밀리더라고.
야!
그래갖고 나
사랑을
미친놈이다. <laughs> 미친놈이다, 이거.
바로
맞아요, 맞아요.
돌았다.
마무리는 나중에
슈퍼 에어로빅.
하고 대회 운영
어때?
변태 자전거에 꽤.
부탁드리겠습니다.
잠깐만, 뭐야, 왜?
안나무복입니다, 안나무복.
나주시 자전거연맹
버리고 갈까 그냥.
제가 문제죠, 제가 문제야.
하세요.
회장님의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콩 한번 달려보려 했다면 황재명 오늘 하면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거 나가요?
하실 때 선수분들이 엉켜서 사고가 나실 수 있습니다. 천천히 서행하시면서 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물 드셔, 옆에 있는 사람들은.
출발 후 약 20km까지도 혼잡 구간이고 노면 상태가 불량한
어디 선수야, 근데? 어? 어디 선수야? 앞에 뭐, 프로 선수 있다던데, 아까?
아, 거기, 근데 나도 거기 큰고등학교 아니야?
아, 고딩?
형 이거 바꿨다 나.
화이팅! 아이고, 내 타이어. 내 타이어 어떡하냐. 아이고, 아이고. 두 선수 뒤에 다 틀었나요, 벌써? 28T가 보입니다. <laughs>
나 진짜 일어나 안 섰다. 이럴 수는 누구냐 지금. 남이라 안
아따, 이쁘다. 헐헐. 와, 강호, 너 물통도 안 가져왔어? 물 안 먹어? 진짜 미친다, 진짜. <laughs> 물통을 안 챙겨도 공통을 챙겼구만. 갑시다. 유한 영동이 보인다. 어?
많이 안 쓰라고? 괜찮아, 흐를 거야, 곧 있으면 이제. 헐! 아예 그냥 20km까지는 그거 할 것 같아. 통지 시켜볼란가 보다. 세게 못 가게.
너 5km
봐봐. 다 뭉쳐서 가자. 끝났다.
또 왼쪽에 있는 게 또 다
시작되었구만. 영산강 cobblestone. <laughs> 내가 바로 만들었던 스트라바 구간. <laughs> 영산강 cobblestone. Wow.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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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와, 바다에 물. 오른쪽. 길 안 겹치게 조심하시고요. 이럴 때 MTB가 짱이구만. 수고하세요. <laughs> 아, 이게 뭔가요? 멋진 대다.
초보들레잖아.
성규의 마지막 모습이 지금 편할 거야. 성규! 헐! 파이팅! 왜? 피할 때가 안 되나? 하포. 아, 예별. 그냥 가, 그냥 가. 앞에 조심해.
나 바나나 갖고 갈래?
그냥 가. 이따 다시 하고 다시 가면 있으니까. 그래, 이거야.
아,
경치도 보고, 이따 다시면서 오뎅도 먹고,
아, 아, 아.
저기 동굴 같다.
호흡을 안 할 때 뭔가 쎄하긴 했는데 역시나 운동으로 갖고 왔네.
분들 고개랑 같이 올라가자.
이게 흡수를 가지고
더 위험하고.
아, 신나.
이건 그냥 경치야 보면서.
벌써 이렇게 휘핑거리면 안 되는데 좀 이따가.
바보야. 너 웃기네, 잘 흘러있는 거. 너는 흐른 거야, 난 거야. <laughs> 아, 감사합니다. 없을 것 같은데? 빨리 넘었어?
빨리 가.
몇 분 걸렸냐 여기?
빨리 가. 몰라. 펼쳐놨어. 힘들어갖고.
아, 후회 들어라. 헬스열차 갑니다.
깜짝이야 빨라요.
빠지. 너 비키래. <laughs>
아, 뜨거워. 아, 뜨거워가지고 못 버티고 이거.
강호가 뺏기는데. 뒷판이 그만이야. 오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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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뎅 있어, 오뎅. 아니야, 야, 오뎅 없다. 야, 오뎅 없다. <laughs>
뭐요? 어디 어때요? 아, 태훈이 너 시장.
미안하다.
아, 오뎅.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아, 내 오뎅. 내 오뎅.
아까 먹었어야 되는데.
아이씨.
<laughs>
오뎅 놓쳤잖아.
가장 안전한 곳은 여기다.
야, 너 이거 좀 뭉쳐버리잖아. 마음 같지 않더라고요, 형님. 딱 하기 좋아. 이거 원코스요? 매교인데 뭔 코스가 따로 있냐?
그래. 오뎅은 없지만 샌드위치 많이 먹어. 내 것도 줄까?
아이씨.
세 개 먹어, 세 개. 술 좀 먹어주세요. 아, 고프로 눌러왔어.
아, 좋다. 방어 천천히 하면 나도 좋지.
우리 입방정 따는 거 찍으려고 고프로 가졌어.
아, 그래.
<laughs>
말 좀
너를 내가 보내버리겠어 이제. <laughs> 무녀한 고골령 망한 욕설남 막.
망원 나무.
<laughs> 욕설남 발길질하고 막.
아우 씨, 이럴라고 돈 내고 타냐 <laughs> 진짜. 아까 나 진짜 real solo riding 했어 아까.
저 통구강 쪽에?
아니 그 전에 혼자 소변만 해갖고 빠졌다가 <laughs> 그 다음 혼자 탔어 진짜로. 진짜 막
아싸리 좀 튀었어. 못 갖고 왔는데 사람 사이에.
아예 안 와. 그러니까 첫째 오는 한 팀 오긴 왔는데 거의 없어.
사람이 좀 그래?
나 흑색한 사람이 없더라. 야, 이거 먹고 시작하는데 그냥 가시면 아까워요. 먹어 이거. 성준이 맨날 대사하자는 거 아니야 이제? 뭐 어떻게 뭐 껌이라고 뭐.
1년에 한 12번
아저씨 11월달 보나가지 거기.
장수 한번 보내고 한여름에 어필 했고 한 1700다리.
장수 한번 보내고 주유술도 한번 보내고.
아, 근데 저는 제 수준 딱 이 정도 대회가 딱 재밌구만.
동네 눈치가 딱 맞냐?
내 생각에
<laughs> 승천보 여포 역시.
그러면 저기 곡성, 아 곡성도 안 힘들어. 수월재 저기 힘들 빡빡.
아니야 얘는 승천보 여포. <laughs> 승천보 여포.
승천보에서는 감히 누가 나를 따.
승천보도 안 똑같아.
<laughs>
거기까지.
승천보 글자 승천보 의자 앞에 있는 그 스플리트기 <laughs> 거기서 왕이야 왕.
승천보 수준 많이 올라왔어. 왜 그래?
<laughs> 어? 강 없어? 성준아.
이걸 어찌 받아요? 아, 그냥 줘요? 아, 나 그냥 준대. <laughs> 홍주 이거 받으러 왔는데 <laughs> 이렇게 허무하게. 야, 야, 씨, 너한테도 메달 주냐? <laughs> 힘들었다.
아주 손쉬운 대회였어요. 아주 쉬웠어.
운동했어.
그래도 이 정도면 저는 5만 원 치고 재밌게 했다고 생각해요.
가방 받았잖아.
가방도 받고 나 메달도 받았네.
난 메달 안 받았어.
빨리 가져와. <laughs> 완전 멋있어요. 오늘 엔딩으로 쓸게, 엔딩으로. <laughs>
가지고 아침에 배번호와 함께 나눠드릴 중식권 있습니다. 중식권 가지고 오셔서 도시락.
하나도 없다. 잘 즐겼다. 사람들아. <laughs>